안녕하세요. 바이블캐스터입니다. 지금까지 에베소서 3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하여금 이방인과 유대인을 갈랐었던 이 세상 사람들을 각 족속과 나라와 민족이 서로를 원수처럼 여기고 적대시 여겼었던 그 담을 완전히 허무셨다라는 교리를 우린 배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족속이 예수 그리스도 아래에서 하나가 되었다라는 교리까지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민족이 하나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애초에 태초 창조 때부터 예정해 놓으셨던 비밀이었다. 그 비밀을 나는 계시로 알게 되었고 나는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예수님께서 나를 이방인의 전도자로 세우셨고 이 만물이 통일이 되는 천지창조 목적을 나는 수행하러 그리스도 복음의 전도자가 되었다. 그러다가 내가 갇히게 된 거기 때문에 나를 위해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갇히게 된 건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게 지금 요약이에요. 자, 이제 오늘 배우는 이 14절부터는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므로 라고 시작을 하는데 이 교리를 에베소 성도들에게 알려준 바울은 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 간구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그게 바로 14절에서부터 19절까지의 기도입니다. 자, 먼저 이들을 어떻게 정의 내리고 시작하는지부터 배우겠습니다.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라고 시작을 하는데요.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그 대상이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번역이 조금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이라는 말의 원어는 파사파트리아라고 하는데 이것은 가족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파사, 모든, 파트리아, 가족입니다. 그래서 14절을 다시 읽어보면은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가족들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빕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광스러운 기도는 불특정 다수인 각 족속에게 하는 기도라기보다는요, 하나님의 권속이 된 바울이 보기에는 가족이죠. 하나님의 가족이 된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서 그들에게 이름을 주신 우리의 아버지 앞에 자녀의 신분으로서 무릎을 꿇고 빌고 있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부터 16절부터 19절까지 바울이 어떤 기도를 하게 될지 배우게 될 텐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공교회에서 공예배의 대표기도 제목의 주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예배 때 장로님이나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공교회를 대표하여 기도를 하죠. 그때 우리들은 어떤 기도를 해야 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바울이 이 구절에서 드리는 하나님의 권속들을 향하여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비는 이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우리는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16절부터 보게 될 텐데 번호부터 달겠습니다. 첫 번째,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해서 1번 첫 번째 기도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여기가 2번. 그 다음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이렇게가 3번. 그 다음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의 간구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바울은 간구하는 것과 그 간구하는 것의 근거까지 굉장히 자세하게 이걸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에베소서 이 부분을 통하여서 기도의 주제뿐만이 아니라 그 주제에 따른 근거들까지도 우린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1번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킵해놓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게 원인입니다. 그럼 어떤 것을 빌고 있을까요? 너희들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에서의 속사람이 있다는 것은 겉사람의 개념도 있겠죠. 바울은 익히 이 속사람의 개념을 다른 서신서에서도 드러낸 적이 있습니다. 그거를 통해 이 속사람의 정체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22절에 보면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속사람의 개념은 로마서에 입각해서 보자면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나의 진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거듭난 새로운 본성을 여기선 내 속사람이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 4장 16절부터는 겉사람과 속사람에 관한 내용이 또 나오는데요. 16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낡아지는 겉사람은 당연히 우리의 육체 그리고 육체로부터 비롯된 남아있는 습성들, 그런 것들을 겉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다라는 이 속사람은 우리가 역시 거듭난 본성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그 우리의 진심, 그 본성, 그것을 바울은 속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에베소서 이 16절의 부분은 이해하기가 이제 어렵지 않아졌습니다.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기를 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까 배운 것과 문장을 연결해 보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거듭나게 된 본성, 즉 구원받은 그 본성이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러니까 성령으로 강건하게, 튼튼하게 되기를 빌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킵해놨다라고 하는 이 부분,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라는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 없다면 속사람의 강건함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여러 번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에서는 이 강건함을 이렇게 해석해요. 내가 슬픔이 찾아와도, 내 기분이 우울해져도 속사람이 강건하여져서 이 우울증에서 해소가 되게 해달라 기도한다는 겁니다. 주변 친구들이 나를 따돌려도 내가 강건하여져서 아무렇지도 않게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이 강건함을 우리들은 감정적인 맷집에 관련된 것으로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맷집이요. 맞아도 안 아프게 되는 그 맷집 있지 않습니까? 초연하게 되어지는 것, 이 세상을 달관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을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의 의미로 잘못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에베소서 이 부분을 통하여서 이 속사람의 강건함은 분명히 바울은 언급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과 시련이 닥쳤을 때 슬퍼하고 괴로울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슬픔과 괴로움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우리 속사람의 강건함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쫓아 강건해야 해요. 이 세상을 그저 달관적으로 바라보는 맷집에 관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럼 좀 더 이 영광의 풍성함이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이것은 앞서 바울이 에베소서 이 전절에서 편지에 이미 쓴 내용을 상기시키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냥 뜬금없이 우리의 상식에서 끌어오라는 게 아닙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풍성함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풍성함이죠. 또 에베소서 1장 18절에 보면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기업은 우리가 그때 살펴봤듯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럼 하나님의 가문에 있는 모든 그 기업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풍성함을 예수 때문에 얻게 되었어요. 그러니 이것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내용이라는 겁니다. 또 에베소서 2장 7절에 보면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하심에 관련된 풍성함이에요. 에베소서 3장 8절도 그리스도의 풍성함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가족이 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비는 내용 첫 번째, 바로 그들의 속사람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강건하게 되기를 빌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감정적 맷집에 관련된 내용이 결코 아님을 꼭 명심해야 합니다. 17절 두 번째 간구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자, 결론은 예수님께서 너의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는 간구예요. 근데 왜 예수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라는 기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라는 말을 붙이는 걸까요? 여기서의 믿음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 나오는 것처럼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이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승천을 하셔서 물리적 눈으론 보이진 않지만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기를 바라고 있고 실제로 우리 거듭난 자들의 마음 속에 거하고 계시다라는 것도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 곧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기 하시옵고라고 빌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처소가 곧 교회라고 우리가 전절에서도 배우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 마음속에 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거하고 계시다는 걸 우린 믿음으로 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통제해 달라고요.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 번째 간구기도는 바울이 비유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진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일종의 농작물이나 식물로 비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식물이 씨앗이 심겨지고 뿌리가 내려지려면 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땅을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이 땅에서 우리가 심겨져서, 여기에서의 농부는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라는 농부가 우리라는 씨앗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사랑, 여기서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사랑, 하나님의 사랑 말입니다. 이 사랑 가운데에서 심겨져서 뿌리가 박히고 그리고 그 땅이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역시 교회를 향한 대국적 기도이지요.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여기에서의 간구는 식물로 비유되어진 우리 성도들의 앎에 대해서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저 감정적이고 느낌에 기반한 그런 기분 같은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의 지성에 호소합니다. 이것은 앎이에요. 이 지식을 성경은 모르는 것이 곧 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에서의 지식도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지식인데 빌립보서 3장 8절에 보면 내 주 그리스도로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바울의 고백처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풍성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 지식을 굳이 식물로 비유했을까요? 이것도 역시 의지의 문제입니다. 식물이 땅에 박혀서 이 땅에 있는 영양분을 흡수해서 열매를 맺고 자라지 않습니까? 식물은 자기가 받을 영양분인 땅을 찾아다니질 않아요. 고를 수가 없습니다. 그저 농부가 심어주는 그 터가 그 식물이 먹고 마시는 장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물은 땅을 고를 수가 없어요.
전적인 농부의 의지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이라는 농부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그 터에 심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빨아먹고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그 모티프, 그것을 취하기 위하여 식물로 비유를 하는 것이죠. 19절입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이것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이 우리에게 충만케 되는 것, 그것의 원리가 또 나오게 되는데 깨달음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넓이, 길이, 높이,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아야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의 충만함으로 느껴진다라는 것이에요. 현대교회에서 힘없는 그리스도인은 그 원인이 다양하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예요. 뭐냐면 복음의 넓이, 길이, 높이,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닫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성도들은 복음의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으면 하나님의 충만함이 우리의 충만함이 됩니다. 바울은 그 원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복음의 깊이를 깨닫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가족들을 향한 바울의 간구기도 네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